자, 사 번. A는 일삼오칠구고요. B는 팔의 양의 약수래요. 그럼 집합 B는 일단 일이사팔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다음 A 합집합 B 교집합 X가 X래. 자, A 합집합 B 교집합 X가 X다. 이건 무슨 뜻? 뭐가 뭐에 포함된다? X가 A 합집합 B에 포함된다. 자, 그 다음에 A 빼기 B 합집합 X는 X다. 그럼 얘는 뭐가 뭐에 포함된다? A 빼기 B가 X에 포함된다. 오케이? 자, 그럼 X는 A 빼기 B의 B를 부분집합으로 갖고 그 다음에 A 합집합 B도 어, B의 부분집합인 거예요. 자, 그럼 A 빼기 B는 집합 A는 일삼오칠구고 얘는 B는 일이사팔이니까 A 빼기 B는 뭐가 될 거야? 일은 없어질 거고 삼오칠구가 되겠네요. 삼, 오, 칠, 구. 그 다음에 X는 합집합의 원소이기도 하니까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 이렇게 되겠네요. 원소 여덟 개, 그치? 자, 그럼 부분집합 X의 개수이면서 모든 원소의 곱이 짝수래요. 아, 그렇다는 것은 곱이 짝수다. 얘들아, 곱이 짝수라는 것은 뭐야? 적어도 한 개가 짝수다. 이 말이죠. 이거는 나중에 경우의 수라는 단원을 할 때도 쓰이니까 기억해 두세요. 적어도 한 개가 짝수다. 그러니까 짝수를 적어도 한 개 포함해야 된다 라는 거죠. 지금 삼오칠구만으로는 짝수가 없으니까 자, 집합 X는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의 부분집합인데 요놈의 부분집합이면서 부분집합이면서 그 다음에 삼, 오, 칠, 구를 반드시 포함해요. 그리고, 그리고 이, 사, 팔 중에서 적어도 한 개를 포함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는 전체를 요걸로 볼게요. 오케이? 삼오칠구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을 전체로 보고 그 중에서 이사팔을 절대 포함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계산을 이렇게 해줄 거야. 자, 삼, 오, 칠, 구를 포함하는 전체. 포함하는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삼, 오, 칠, 구를 포함하지만, 포함하지만 뭐는 이, 사, 팔을 절대 포함하지 않는 그런 부분집합의 개수를 빼주면 이나 사나 팔 중에 적어도 하나는 들어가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에 팔 마이너스 사 승. 일단 여덟 개 중에 네 개를 포함하는 거니까. 근데 얘는 이에 팔 마이너스 사하고 세 개 더 빼야겠죠? 그죠? 짝수 하나도 포함 안 하는 거. 그지? 자, 그래서 이의 사 승 빼기 이의 일 승 하다 보니까 열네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겠어요.